아, 싫다고!
그냥 만나만 보라니까. 어차피 너 남친이랑 헤어졌다며.
아, 나이 차도 너무 많이 나잖아. 나랑 여덟 살 차이나 나는데.
그게 뭐가 맞니? 너 어디 가서 치과 의사 쉽게 만날 수 있을 줄 알아? 잘 되면 네 인생 피는 거야.
으, 진짜 그놈의 돈, 돈, 돈! 딸내미 부잣집에 팔아넘기는 거야, 뭐야?
결혼은 딴 거 볼 거 하나도 없어. 결국에는 돈이야, 돈. 너 그 그지 깽깽이 같은 전남친 만나서 그렇게 고생을 했는데 아직도 그걸 몰라?
아, 안 나가! 안 나간다고!
아, 진짜 왜 이렇게 안 와? 소개팅에 지각이나 하고 완전 개매너네. 대충 시간이나 때우다 가야겠다.
안녕하세요. 민정씨 맞으시죠?
아, 네, 안녕하세요. 역시 아저씨 티가 팍팍 나네. 외모 점수 오 점.
갑자기 응급 환자가 들어오는 바람에 좀 늦었네요.
아, 괜찮아요. 저도 방금 왔어요.
치아를 뽑다가 제 시간 개념까지 뽑아버렸네요. <laughs>
아, 재, 재밌다. 하하하. 유머 점수 빵점. 아, 진짜라니까요. 저만 빼고 청첩장을 돌리더라고요.
와, 진짜 쪼잔하네요. 그래서 어떻게 하셨어요?
뭐 그대로 절교하고 말았죠 뭐.
많이 힘드셨겠다. 이래서 친구는 잘 가려서 사귀어야 돼요.
그래야 되는데 제가 좀 사람 보는 눈이 없나 봐요. 순진해서 조금만 잘해줘도 금방 믿어버리고.
앞으로 그런 걱정할 필요 없어요. 전 딱 보면 알거든요. 이 사람이 좋은 사람인지 아님 뒤가 구린 사람인지.
정말요?
네, 민정씨는 엄청 좋은 사람 같은데요? 제 말 맞죠?
와, 신기하다. 어떻게 하셨어요?
<laughs>
<laughs> 대화도 잘 통하고 볼수록 괜찮네. 일단 성격 팔 점.
저 민정씨, 혹시 다음 주 주말에 시간 되세요?
네? 아, 뭐 별거 없긴 한데.
그럼 같이 식사라도 하실래요? 전 민정씨 마음에 드는데.
아, 네, 그래요. 갑자기 좀 급발진인데.
비행 레스토랑 어떠세요?
네? 비, 비행 레스토랑이면 예약만 일 년은 걸린다는 그 유명한 미슐랭 맛집이요?
아, 그렇게 대단한 곳인가요? 제 친구가 셰프로 일하는 곳이라 전 아무 때나 가는 편인데.
우와, 스케일이 다르구나.
당장 잡아!
잡긴 뭘 잡아. 내가 사냥꾼이냐?
사냥에 임하는 자세로 만나라 이 말이지. 억대 연봉의 치과의사면 전설이 포켓몬 수준이라고.
근데 뭐랄까, 끌리는 감정이 안 든다고 해야 할까? 좀 애매해.
인연이 배가 불렀네. 정신 차려. 너 이제 서른이야. 그런 조건의 남자 어디 가서 쉽게 못 만난다.
나도 가분한 거 알아.
에휴, 맨날 쓰레기만 만나는 쓰레기 컬렉터가 완전 로또 맞았네.
야, 내 전남친들도 다 괜찮았어. 돈이 좀 없어서 그랬지.
그게 제일 최악이거든. 어쨌든 이번엔 잘해봐. 우리 이제 결혼할 나이잖아. 이십 대 때처럼 재미로 아무나 막 만날 나이 아니라고.
치, 우리 엄마 같은 소리 하고 있어. 하지만 사실이다. 좋아하는 감정 하나만으로 시작할 수 있는 건 이십 대에나 가능한 이야기다. 이십 대에는 설레면 됐고 즐거우면 그걸로 충분했다. 하지만 서른이 된 지금 연애는 더 이상 감정이 아닌 현실이 되었다. 그리고 태식 오빠는 그 현실을 충족시키기에 완벽한 사람이었다. 그렇게 우리는 자연스럽게 연인이 되었다. 오빠, 왜 이렇게 늦었어? 영화 시간 거의 다 됐는데.
어어, 미안. 갑자기 병원에 볼 일이 생겨서.
주말에도 그렇게 바빠?
미안, 미안. 어, 우리 오늘 무슨 영화 본다고 했지?
이렇게 더운 날은 공포영화지. 좀비로 변한 세상에서 버스 한 대로 살아남기란 영화인데 진짜 무섭고.
어, 민정아, 너 그런 취향이었어?
어?
좀비니 귀신이니 그런 현실성 없는 얘기를 좋아했냐고.
어, 오빠는 싫어?
그런 B급 영화는 애들이나 보는 거야. 우리 그러지 말고 예술 영화 같은 거 보자.
흠, 근데 그런 영화는 너무 어렵지 않나?
너가 한 번도 안 봐서 그래. 막상 보면 분명 좋아할걸?
그런가?
응, 오빠 믿고 한번 보자.
그, 그만.
<laughs> 보고 싶으면 애원해봐.
아, 안 돼.
아, 이게 대체 뭔 내용이야.
보여주세요, 해보라고.
감정선 이해 하나도 안 되네.
너, 너 지금 뭐 하는 거야?
오빠는 되게 재밌게 보는 것 같네.
그딴 걸 보고 싶어 할 리가 없.
어, 어.
와, 마지막에 그 철학적인 대사 정말 인상적이지 않았어? 치킨은 식어도 인생은 뜨겁게. 크으, 진짜 명대사야.
어, 어, 그러네.
넌 어땠어? 재밌었지?
어, 그, 재미없었다고 하면 실망하겠지? 나도 재밌었어. 오빠 말대로 안 봐서 그렇지. 내 취향이더라고. <laughs>
아, 이제 배고픈데 뭐 먹을까?
음, 우리 떡볶이 먹자.
떡볶이? 그런 거 건강에 안 좋아.
에이, 가끔은 괜찮아.
그렇게 한두 번 먹다 중독되는 거야. 그러지 말고 샐러드 바나 가자.
어, 그래. 이십 대 때 사귀던 남친들은 다 내가 하자는 대로 해줬는데.
우리 자기 오늘 뭐 먹을까?
이번엔 오빠 먹고 싶은 거 먹자. 맨날 내가 먹고 싶은 것만 먹었잖아.
어? 진짜?
응.
그럼 파스타 어때?
파스타? 그거 어제 먹었잖아. 딴 거.
그럼 찜닭은?
날씨도 더운데 찜닭은 좀 그렇지 않나? 딴 거 없어?
그, 그럼 족발?
족발만 빼고 다 좋아. 딴 거, 딴 거.
그, 그냥 너가 먹고 싶은 거 말해줘. 제발.
또 내가 먹고 싶은 거 먹자고? 우리 오빠 너무 착하다니까. 그럼 떡볶이.
민정아, 민정아, 무슨 생각을 그렇게 해?
어? 어, 아, 아니야. <laughs> 과거는 과거. 이제는 나이에 맞는 연애를 할 때인 것 같다.
어, 민정아 왔어?
어, 얘들아, 오랜만.
너 요즘 연애한다며? 어쩐지 얼굴 보기 힘들더라.
<laughs> 뭐 그렇게 됐어.
지금 만나는 남친이 억대 연봉이 치과의사래. 개인 병원까지 운영한다더라.
아이, 그런 얘기를 뭐하러.
와, 진짜? 민정아, 축하해. 부럽다, 얘.
벌써 결혼 얘기도 하고 있다며. 날짜는 잡았어?
아직.
될 수 있으면 빨리 진행해서 올해 안에는 해버려.
그래, 시간 끌어봤자 좋을 거 하나 없어.
야, 뭐가 그렇게 급하냐? 쫓기는 사람처럼.
그래도 그런 능력남은 언제 누가 채갈지 모르잖아.
그래, 나 같으면 불안해서 잠도 못 자겠다.
근데 너네는 내 남친 본 적도 없으면서 좋은 사람인지 어떻게 그렇게 확신해?
치과 의사라며.
에휴, 맨날 쓰레기들만 만나더니 이렇게 한 방에 인생이 피네.
야, 내 전남친들한테 쓰레기라고 하지.
그래, 민정이 얘 쓰레기 컬렉터였잖아. 얼굴이 못생겼거나 아니면 완전 백수 한랑이거나 어떻게 그렇게 남자 보는 눈이 없는지 내가 다 속상하더라.
그래도 그런 경험이 쌓여서 이렇게 훌륭한 배우자를 만났잖냐. 이제 그런 쓰레기들은 싹 잊고.
아, 쓰레기라고 하지 말라니까!
어?
아, 아니, 전남친 얘기는 이제 그만하라고. 조건만 보면 지금 남친이 더 좋은 사람인 건 맞다. 하지만 이십 대에 아무 조건 없이 순수하게 사랑했던 사람들을 쓰레기처럼 말하는 걸 들으니 괜히 화가 났다. 오빠, 미안해. 오는데 차가 좀 막혀서.
민정아, 오늘 주말인데 그런 건 미리미리 생각하고 나왔어야지.
어, 미안해. 겨우 십 분 늦었구먼.
미안하면 미안한 거지. 사족다는 거 아니라고 했지, 오빠가.
알겠습니다. 잘못했어요. 치, 자기는 맨날 늦으면서. 오빠, 칠월 삼십일 날 뭐해?
글쎄, 뭐 없는데? 왜?
나 그날 전시하는데 오빠도 올래?
전시?
응, 나 첫 개인전이야.
아, 그럼 가야지. 시간 내 볼게.
아, 떨린다. 나 준비 진짜 많이 했거든. 이번에 평가가 좋아야 앞으로도 또 기회가 올 텐데.
민정아, 너 그림 그리는 일 계속하게?
어? 어, 무슨 소리야? 일인데 계속 해야지.
이제 나이도 있는데 제대로 된 일을 하는 게 낫지 않아?
뭐? 그럼 지금 내가 하는 일은 제대로 된 일이 아니라는 거야?
솔직히 화가라는 게 안정적인 직업은 아니잖아. 내가 볼 땐 민정이 넌 서비스 직종 같은 게 잘 어울릴 것 같은데. 음, 상담원 같은 거 어때? 우리 병원에서 환자 상담하는 일 한번 해볼래?
오빠, 나 그림 그리는 거 되게 진지하게 하고 있어.
알지. 근데 이제 우리 결혼 준비도 해야 되잖아. 부모님한테 너 소개도 시켜드려야 되는데 직업이 화가면 좀 그렇잖아.
나, 나도 열심히 하고 있어. 이번 전시만 잘 되면.
아, 민정아, 서른이 다 되도록 아직 이렇다 할 성과가 없다는 건 이제 그만할 때가 됐다는 거야. 알겠지? 오빠 병원에서 일하는 걸로 하자.
오빠의 말에 화가 나기보다는 창피했다. 마음속 깊은 곳에서는 이미 알고 있었지만 애써 외면하고 싶었던 사실을 들킨 것 같았기 때문이다. 이제 정말 현실과 타협을 해야 하는 때가 온 걸까? 하, 아인 오빠는 내가 그림 그리는 거 좋아해줬는데 연락 한번 해볼까?